바인은 약속을 지켰네. 아버지인 캐른 블러드후프가 우리에게 전사들을 보내기로 맹세했지. 우린 프라우드무어 제독과 맞설 준비가 됐었네. 해묵은 증오의 종지부를 찍으려 했지.
렉사르, 그 상대는 델린.
와라, 야만적인 것들아. 스톰윈드에서 로데론까지 저지른 대학살의 대가를 치러라.
우리는 그대가 기억하는 그 호드가 아니요.
하나 되돌릴 수 없는 일도 있는 법일세.
자네에게 축복을 내려주겠네.
스랄, 렉사르, 전 아버지의 계획과 상관없어요.
물론 알고 있어. 하지만 이 사태가 어떻게 끝날지 그대도 알고 있겠지.
네, 당신 뜻대로 하세요.
나는 혼자 사냥하지.
우린 제독을 끝장내야 하오. 그래야 호드가 안전할 수 있소.
전부 쓸어버려라.
나는 혼자 사냥하지.
놈들의 약점을 노려라.
나는 혼자 사냥하지.
발포하라!
렉사르, 그대를 호드의 용사로 임명하오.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주시오.
괴물 같은 놈들!
나는 혼자 사냥하지. 나는 혼자 사냥하지.
네 놈은 모를 거다. 소중한 이들을 지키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. 넌 자신의 고향을 버리고 우리의 터전을 짓밟으러 오지 않았느냐?
렉사르, 그대가 우리 모두를 구했소. 어떤 보답도 충분치 않을 거요. 함께 듀로타로 돌아가지 않겠소.
내가 있을 곳은 이 땅의 야수와 영혼이 머무는 곳이라네. 그렇지만 내가 필요하면 언제든 자네 곁으로 가겠네, 형제여.